자, 오늘 해볼 게임은 튀김 키우기 돌아왔고요. 자, 일단은 계속 키워놔서 결국에는 78까지는 일단 열어놨는데, 이제는 이거 뭐 켜놓으니까 켜놔도 딱히 엄청나게 열리진 않더라고요. 엄청나게 열 수 있진 않더라고요, 이게. 보세요, 지금 벌써 코인 다 썼죠? 와, 벌써 345. 이게 말이 됩니까? 일단은 물가 좀 올려주고, 얘는 만약 찍었지. 일단 물가를 좀 올려주도록 하고, 오케이, 지금 여기까지 주문 받아주고, 오케이. 근데 이런 튀김 본 적이 없는데, 튀김에서 여기 근데 49번째 튀김인데 이걸 아직까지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것 같지, 난 이거 하면서. 소세지 튀김은 본 적이 있는데 왜 얘는 본 적이 없을까? 예, 그냥 지나갔나봐요. 안되겠다. 버프를 쓰자. 버프를. 어차피 하트가 많기 때문에 뭐 그냥 써도 상관없고. 오케이, 지금 잘 나오고 있는데 얘가 안 나오는데, 얘가 이게 뭐야, 이 컵케이크인지 뭔지 모르겠는데. 아니 이거 나와야지 뭐 주문을 하든지 말든지 하는데 이거 나오지가 않아. 많이 나왔다. 오케이, 주문했는데 하트 꼴랑 2개 준 거야? 몇 개 줬지? 몇 개 줬는지도 모르겠네. 한 2개 줬나? 방금 2개만 달랑 준 것 같기도 하고. 일단 팁은 13, 이제 팁도 G단위로 오네요. 보자. 알바 일단 한번 구해주도록 하고, 하트가 많기 때문에 상관없고. 오케이, 5% 증가 좋았고, 기름통도 이제 여기까지 키우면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, 일단 기름통은 뭐 성공 확률이 아직까지 두 자리다 보니까 계속 올려도 상관없을 것 같고요. 얘는 뭐 다 1% 해도 뭐 거기서 거기라서 그런가 안 하네. 안 주네 1%를. 하긴 뭐 이거 지금 하면은 뭐 오히려 더 안 좋을 수도 있어요. 제자를 보자. F A B C D E F F 단위 일단 받아주고, 초당 30D? 아, 뭐 이렇게 적어. E F 아직까지 괜찮아. 아직까지 코인에 타격 없고. H는 좀 아닌데. E. 아니 지금 이거 너무하네. 너무 짠데. 초당, 초당이면은 뭐 또 이렇게 이해하지. 초당 F면은 뭐 이해합니다. 얘도 초당 이렇게 버는데 얘가 효율이 훨씬 안 좋네.
오프라인 수익은 100%고 제자 수익을 보니까 뭐 19.9F를 뭐 초당 버니까 계산 안 되네. 계산 잘 안 되네. 출석 일단 받아주고. 아, 선물은 더 없나? 없네. 뭐 수익이 뭐 그렇게 체감이 가지는 않고 그냥 튀김 튀기는 게 더 많이 버는 것 같습니다. 나는 칭호에 들어가면은 꼬치 판매 10번 도전하면 되고, 손님 24명 발견해야 되니까 다른 데 일단 가도록 하죠. 마법가게 거리에서 손님을 또 발견하면은 또 다른 데로 옮겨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버프가 없으면은 이제 뭐 티가 안 난다. 팔리는 티가 안 나. 버프가 없으니까 확실히. 아, 그래 좀 손님 빨리 와야지 뭐. 손님을 빨리 찾든지 하지. 오케이, 요거 받아주고. 오케이, 요거 받아주고 또. 오케이, 또 발견해주고. 바로 받아주고. 자, 교수 까마귀 얻었고. 자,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가 오케이, 견습 고양이까지 다 얻었다. 장소에서 손님을 보면은 여기 이 줄을 다 얻었으니까 노을진 초원까지 가는데 뭐야, 뭐가 또 나왔는데? 바로 손님 한 명 바로 발견? 와, 바로 발견했네. 오늘 운이 확실히 좋은 것 같습니다. G가 345G, 53.81G 받아주고, 버프는 진행되고 있구나. 아, 오케이, 잘 되고 있고. 가게에서 칭호가 이제 뭐, 아, 이거 24명이네. 21명인 줄 알았는데 24명이었네요. 근데 이거 얼음튀김 같은 거는 이거 그냥 녹아버릴 것 같은데 불에. 네, 잘 모르겠고요. 아직까지 별로 못 발견했는 게 아니라 말하자마자 바로 늠름한 사자 바로 발견해주고, 이렇게 하트 바로 눌러주고, 또 눌러주고. 아, 굉장히 힘들구만. 요거 바로 받아주고, 수련은 굳이 할 필요 없어 보이고, 이제 제자는 1H인데 여기서 더 하다가는 안 되겠다.
여기 받아주고. 오케이. 먼 곳에서 찾아오는, 아, 여기 아니지. 바로 손님 24명. 내 말이라고 해야 될지 내 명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이거 지금 다 사람은 아니거든요. 그냥 동물이 이족 보행하는 거지 사람은 아니라서 말이라고 해야 될지 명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바로 발견해주고 다시. 잠깐만, 이 장소는 내가 한 거 같지? 안 했네. 한 줄 알았는데 어디서 많이 본 거 같아 이 맵. 와, 바로 그냥 역시 버프를 쓰니까 손님이 확실히 빨리 오네. 확실히 손님 벌써 순식간에 2명 바로 받아주고요. 이번에 손님에 관련된 건 다 깨보자. 아, 뭐야, 아까 봤던 사람이잖아. 아니, 왜 자꾸 얘만 와. 아, 딴 애 좀 알아. 아, 다시. 아, 여기 아니고 버프. 바로다가 다시 써주고. 손님 안 오나? 그렇지, 빨리빨리 좀 와야지. 아니, 지금 가게가 비어있으면 안 되는데 알바생이 일을 안 하는 건지. 지금 이렇게 손님이 없으면 안 돼. 오케이, 바로 받아주고 다시 요거 받아주고. 이상하네. 이거 왜 자꾸 안 오지? 아니, 손님 왜 이렇게 안 오지? 이상하구만. 요거 받아주고. 뭐야, 왜 화면이 갑자기 밝아졌지? 나만 그렇게 느끼는 건가? 튀김. 아, 깜짝이야. 새로운 손님인 줄 알았네. 바로 다시 받아주고. 지금이 보자, 82번째 튀김이네요. 이거 엔딩 보려면은 이거 엄청나게 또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하하하하하. 300은 아직까지 못 모았네. 아, 거기서 다 썼지, 거기 알바생에다가. 요것도 받아주고, 팁 다시 또 받아주고. 아, 굉장히 힘드네. 버프 다시 넣어주고, 또 받아주고.
아니, 이거 못 발견하나 오늘? 내가 발견을 했나? 아, 여기 중앙에 비었는데. 두 명이 너무 빨리 나와서 얘는 지금 빨리 나오면 안 되는 건가? 이렇게 받아주고 팁도 받아주고. 아, 또 얘야. 이제 그만 나와. 아니고 거북이 또 나왔네. 거북아, 이제 좀 그만 올래 우리 가게. 너 친구 좀 데리고 오지. 그래. 받고 받고. 하하하하하하. 아, 요번에 정신이 아주 나가겠구만. 바로 다시 팁 받아주고. 이제 좀만 더 모으면 된다. 조금만 더 모으면 된다. 받고. 그렇지, 확실히 손. 오케이, 드디어. 아, 드디어 한번 얻었네. 아, 이거 하느라 진짜 죽을 뻔했네. 아, 죽을 정도는 아니고 굉장히 많이 안 나왔네. 아, 진짜. 조금만 더 하면 된다. 버프 한 번 더 쓰고. 좋아, 잘 되고 있고. 345지. 낚시꾼 곰 바로 나와주고. 오케이요. 과연 다음 튀김은 마시멜로 튀김. 아, 이제 뭐 튀길 걸 좀 튀겨야지. 이제 뭐 튀길 수 없는 것까지 막 튀기더니 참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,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